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난전문방송 난 아래 난선생 이철입니다. 반가 반가. 오늘은 제가 약간 질투도 나고 질투가 날 정도로 너무 예쁜 난을 갖고 계신 저희 고객님께서 꽃이 폈다고 자랑을 하시길래 뭐 사진으로 보니까 이쁘지 뭐 실물 이쁘겠어요 하고 직접 갖고 오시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저한테도 있는 품종인데 얘는 카틀레야 노빌리어 브릴리언트라는 품종이고 JOG 일본 난협회에서 실버 메달, SM 실버 메달을 탄 그런 품종이고 꽤 오래된 품종이고, 저는 이 품종을 작년쯤, 재작년이구나. 재작년에 한 20개 정도 갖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분양을 해드렸어요. 근데 제 거는 그거는 조직배양료고, 요거는 보시는 것처럼 이분께서 일본에 가서 정확하지는 않은데 10여 년 전쯤 일본 전시에 아마 도쿄난 전시에 가셨던 것 같아요. 거기서 이거를 보고 그때 이게 수상을 한 거를 직접 보고 이거를 너무너무 갖고 싶어서 3일 동안 통역을 붙여서 쫓아가서 결국은 새 촉을 얻어와서 키웠는데 지금 몇 년 만에 그때 갖고 와서 아마 처음 핀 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요거는 지금 보면 원래 모주입니다. 모주에서 분촉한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촉이고 위에서 보면 잎은 약간 라운드져 같고요. 이렇게 네, 잎갈이도 굉장히 잘하셨어요. 그래서 갖고 와서 실물을 보니까 너무 입체적이고 이뻐갖고, 아, 노빌리어가 이런 매력이 있는데 특히 브릴리언트는 petal, 이렇게 petal 쪽에 보면 약간 종이로 접은 것 같은 각진 부분이 있습니다. 각진이어서 약간 입체적으로 보이는 게 특징이고, 위에서 봤을 때 이 blurred pixel이죠. 픽셀 이렇게 라인이 있어갖고, 그죠? 이렇게 라인이 굉장히 선명하게 들어가서 굉장히 이쁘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각도 비치는 거에 따라서 빛이 많냐 적냐에 따라서 화색은 좀 틀리게 보이는데, 지금 보이는 화색은 실질적으로 이 카메라를 지금 비친 화색은 실물보다는 조금 더 진하게 나오는 거고요. 이제 제가 요거랑 이쪽에 있는 친구는 제가 2, 3년 전에 갖고 와서 <clears throat> 다 분양을 해드리고, 저는 이제 이거 딱 하나 남았거든요. 하나 남아서 지금 이렇게 늘려서 작년에 꽃을 봤는데, 요 꽃도 제가 화면으로, 실물을 아직 꽃이 안 폈기 때문에 화면으로 보면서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이거 라벨을 보시면 이쪽에는 카틀레야 노빌리어 브릴리언트 SMJOGA라고 되어 있죠. 이건 분촉이니까 오리지널이고요. 이쪽에 있는 거는 M356C 노빌리어 브릴리언트 SMJOGA죠. 그래서 M356은 대만에 있는 난 업체에서 쓰는 본인들만의 기호고요. 여기 M은 mericlone, 조직 배양을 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는 그러면 100% 똑같은 게 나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제가 화면에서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거의 비슷한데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그게 이제 제가 볼 때 그 조직을 해서 차이가 난 건지 아니면은 아마 거의 비슷할 거예요, 활동은. 근데 제가 재배할 때 환경이 조금 틀려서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 그 일례를 보여드리면 위에서 이렇게 봤을 때요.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잎이 굉장히 진하죠. 이렇게. 요거는 빛이 저희 농원보다는 가정에서 키우기 때문에 빛이 약간 적어서 좀 더 진하게 핀 거고, 저희는 좀 더 농원이니까 광량이 높기 때문에 잎이 약간은 녹색인데 약간 흐린 녹색을 갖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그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렇게 벌브를 밑에서 보면 벌브는 거의, 거의 똑같습니다. 마디, 중간 마디 부분이나 벌브 색깔 이런 것들은 거의 다 비슷하고요. 그래서 제가 향은 전달을 못 해드리는데 일반 노빌리어 제가 맡아본 것들 중에서보다는 조금 강한 편이에요. 좀 더 진한 편이고, 그리고 화형이 되게 화형이 거의 11cm, 12cm 정도 사이, 거의 12cm라고도 말할 정도로 화형이 굉장히 크네요. 그래서 저는 계획이 제 거를 좀 더 잘 키워서 여기 갖고 오신 우리 고객님한테 쫄라서 좀 제발 좀 분촉도 해달라고. 이게 조직도 똑같긴 한데 그래도 기분상, 그죠? 모주에서 분촉한 거를 하나 갖고 싶은 게 그런 게 사람 마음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제 거 잘 키워서 꽃이 폈을 때 약간의 차이가 있으면 그것도 매력이에요. 너무 똑같으면 좀 그렇잖아요. 약간 차이가 있는데 제 거 이렇게 보시면 제 거는 여기 이쪽 그 원 모주는 제 거보다 조금 더 라운드졌는데 제 거는 전체적인 건 라운드인데 약간 좀 길쭉하고, 얘는 좀 거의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요? 라운드가 좀 네모 형태를 갖고 있는 그런 라운드 갖고 있고, 여기 petal 부분에 요 진 부분이 있죠. 요 부분.
이 부분이 여기 잎처럼 접은 것 같고 저는 그냥 둥글어서 라인만 살짝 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분께는 두 개 다 서로 다른 매력이 있으니 교환을 하되 제가 못 주니까 이쪽은 양심상 제 거 촉을 더 몇 개 더 드리고 그렇게 해서 말씀드리면 뭐 해주시겠죠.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노빌리어가 너무나 멋진 명품의 노빌리어가 있어서 이렇게 오늘 선보여 드립니다. 영상으로 찍어서 화면으로 제가 향을 못 전달해 드리지만 하여튼 기풍 있는 그런 향이 나는 그런 노빌리어 브릴리언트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제가 앞으로도 종종 이렇게 고객님들이 갖고 꼭 명품이 아니더라도 고객님이 키워서 갖고 온 난들이 있으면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참고로 이분은 아파트에서 키우고 있고요. 그 아파트에서도 충분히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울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것도 제가 볼 때는 현재 온실에서만 그렇게 키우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키울 수 있다, 이런 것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하여튼 다음번에도 좀 다른 품종을 갖고 또 만나보겠습니다. 멀리서 이렇게 예쁜 꽃을 직접 들고 오신 고객님께, 강땡땡 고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라는 말씀 드리고요. 저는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